안녕, 아빠. 아버지 날 축하해. 나 선물 가져왔어. 특별한 날에 뭐 할 거야? 공원 갈 거야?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아빠가 일하는 곳을 볼 수 있는 거야. 그치만 엄마는 우리가 오늘 놀러 가자고 했었어. 제발 아빠가 어디서 일하는지 보고 싶어. 야호! 아빠! 아빠, 나 불 뽑는 연습했는데 볼래?
아! 사티나, 안 돼!
알았어. 아!
자, 그럼 들어갈까?
여기가 아빠가 일하는 곳이야? 나도 피덩이 좋아하는데. 이 작은 건물들은 뭐야? 여기에 작은 사람들이 사는 거야? 악령 주술! 그동안 연습했거든.